주홍장로교회 안계환 목사님이 이 사망의 몸에서 제목을 가지고 선포하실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늘 주님의 은혜가 충만해서 풍성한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저는 몇 번 말씀드렸지만 결손가정이라는 곳에서 이제 칠남매 중에 장남으로 컸어요. 이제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고 결혼도 회의적이었고, 그래서 독신으로 살려고 하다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강제적인 권면에 의해서 <laughs> 결혼도 하게 됐는데, 지금도 우스갯소리로 나는 혹시 다시 태어난다면 결혼은 죽어도 안 할 거라고 <laughs> 그렇게 하는 이제 농담적으로 하는, 그러니까 마누라한테 많이 혼납니다. <laughs> 근데 어려서부터 늘 마음속에 있었던 게 뭐냐면 착한 아이 컴플렉스예요. 이제 칠남매 중에 장남인데 같은 부모 밑에서 컸는데도 저는 착한 아이 컴플렉스를 가지고 어떻게든지 바르게 살아보려고 혼자 몸부림을 쳤고, 지금은 세상을 떴, 작년에 이제 세상을 떴습니다만 제 동생 녀석은 남동생이 있는데 이 별명이 우리 동기간 중에 별명이 <clears throat> 찔통입니다. 찔통. 얼마나 아버지 대를 내려놔가지고 술 먹고 그냥 툭하면 파출소에서 전화 와가지고 누구 아냐고 그러면 안다 그러면 여기 좌, 저, 저 공원에서 자는 거 데려다 놨다고 데려가라고 그래서 쫓아가서 데려오기도 하고, 뭐 동기간들이 결손가정에서 다 컸으니까 삐뚤어 나간 사람도 있고, 그래서 교도소 뒷바라지도 해서 뭐 전국의 교도소 거의 안 가본 데 없이 막 이렇게 뭐 목회를 하러 간 게 아니라 <laughs> 그래서 이제 막내 또 하나 군산교도소에 있을 때 가가지고 <clears throat> 그랬죠. 이제 예수를 믿어라 그랬더니 한 달 만에 가봤더니 형님 저 기독교 방장 됐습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녀석이 조폭두목을 해가지고 <laughs> 결혼식 한다고 갔는데 저기 어딥니까? 청학풀장 거기 옛날에 예식장 있었을 때 <laughs> 거기서 결혼식을 한다 해서 이제 했더니 아이 깍두기 머리들이 쭉 써가지고 그냥 <laughs> 격려를 해가지고 제가 교인들한테 얼마나 민망했는지 몰라요. 그런 녀석이 교도소 들어가더니 그 버르장머리 못 고치고 한 달 만에 방장됐다고. <laughs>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이제 그런 역도 있고 하여간 집안 내력이 화려합니다. 그래서 집안 얘기할 때마다 늘 아버님한테 죄송하고, 그래서 그 아버지가 미워가지고 예, 제가 철나고는 아버지 소리를 안 했어요. 아버지가 아니라 누나 약혼 반지 빼다가 술 잡수는 양반이니까. 예, 그래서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우리 황 장로님의 제 중학교 선배신데 인천중학교 <laughs> 그래도 옛날에 인천중학교 하얀 테두리 모자 쓰고 다니면 좀 힘 좀 주고 다녔잖아요.
<laughs> 공부 잘한다고. 그래가지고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초등학생들 데려다 과외 가르쳐가지고 한 달에 과외비 천 원 받아서 <laughs> 뭐 첫 월급 타면 엄마 빨간 내복 사줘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사드리고 뭐 신문 배달 뭐 별거 다 했습니다. 예. 그게 사니까 결혼에 대한 로망이 없어요. 예. 그 뭐 재밌어요. 하나도 없고. 그 또 누나들, 누나도 속색이고 뭐 여동생 속색이고 그러니까 에이구 염세주의로 빠져가지고 이제 한 삼십이 다 돼가지고는 자살을 하려고 세상이 재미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계획을 세웠지요. 그래서 이제 자전거를 타고 전국을 한 이십오 박 이십육 일 되더라고요. 지도를 갖다 놓고 계획을 했더니, 그래서 온라인으로 통장에 돈 넣어놓고는 가서 이제 좋은 데서 스스로 이제 삶을 정리하려고 그러다가 하나님이 불러가지고 혹 깨가지고 목사가 돼서 <laughs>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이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는 것이 내 안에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거냐. 이게 참 숙제였고 화두였고 오늘날까지도 그랬어요. 그런데 그 루터가 그랬대잖아요. 그가 베드로 성당을 무릎으로 기면서도 그 사람이 신부 천, 저도 어려서는 우리 집안이 다 천주교 집안이니까, 예, 그 고해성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가 생각나면은 가서 신부님한테 고해성사를 하고 뭐 천주경을 몇 번 외워라, 사도신경을 외라, 뭐 제라, 그래서 이제, 예, <clears throat> 처방을 바꾸는 이제, 예, 그게 참 어떤 면에서 보면은 비성경적인 것 같아도 인간들이 마음의 위로를 많이 얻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천주교가 있는 나라에는 범죄가 심하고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도 일단 눈에 보이는 어떤 대상에게 고백하든지 소리를 들으면 더 위로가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루터가 그 수도원에 있을 때 하루에 수십 번을 고해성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고해성사 담당하는 아주 신부가 지겨워 죽을 뻔했대요. 근데 저는 그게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안 믿었을 때는 몰랐는데 예수를 믿고 성경을 읽고 보니까, 예, 제가 이제 그 <clears throat> 무디라는 그 신앙인이, 그분은 목사님이 아닌데도 위대한 신앙인으로 이제 나왔습니다만은, 이분이 예수를 믿고서는 까만 볼펜하고 빨간 펜하고 두 개를 가지고 하지 말라 하는 그 성경 구절에는 빨간 줄을 쳤고 하라 그러는 것에는 까만 줄을 쳤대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한번 흉내를 내보기 위해서 어떤지 모델이 필요하니까 하나하나 해나가는데, 기도원에 올라가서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성경만 읽으면서 기도도 안 하고 성경만 읽으러 올라갔어요. 그래서 쭉 읽으면서 그걸 칠다 보니까 칠 때마다 이게 다 걸리는 게 없, 안 걸리는 게 없어요.
음.
이게 도대체 예수 안 믿었을 때는 죄인 줄 몰랐는데 예수 믿고 났더니 이 세상의 죄라는 것은 어떤 윤리적인, 그렇잖아요. 법적인 벌칙, 범칙하는 것, 그것이 이제 죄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리고 그것도 이제 증거가 없이 들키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는데 성경엔 적극적이잖아요. 오히려 사랑하지 않은 것도 죄란 말입니다. 이게 참 그래서, 근데 죄라는 것은 이게 여기 사도 바울의 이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은혜가 됐던 것은 뭐냐면 뭐 죄에 대한 것을 내놓았는데, 이제 며칠 전에도 어떻게 천주교 다니는 분들하고 이제 예, 얘기를 나누는 가운데 제가 이제 지금도 목사니까 예, 이제 어떻게든지 기회만 되면은 전도를 하려고 그래요. 물론 천주교 다니는 분한테 전도를 한다는 말은 없지만 내가 목사라니까 와서 질문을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를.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성당에 왜 다니셔요? 그랬더니 천당 가려고 다닌대요. 그래서 그럼 천당은 어떻게 하면 갑니까? 그래서 물어봤더니 착한 일을 많이 하면 간답니다. 그러면 착한 일을 몇 번이나 하면 가요? 그랬더니 많이 해야 된대요. 그럼 그 많이가 몇 번이냐 그랬더니 모른대요. 그래서 제가 숙제를 내줬어요. 신부님한테 가서 여쭤보고 오라고. 그랬더니 안 물어봤겠죠, 분명히. 예. 물어봤겠어요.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신부님한테 여쭤보셨어요? 그랬더니 아, 신부님도 모른대요. 그래서 그 신부 나 좀 만나게 해달라고. 그래 차라리 신부 노릇 그만두게 하라고. 자기도 모르는 걸 왜 남을 가르치느냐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천국이라는 것은, 기독교라는 것은 윤리적이고 있고 윤리가 있고 도덕이 있지만은 그걸 추구하는 종교가 기독교가 아니다. 기독교라는 것은 뭐냐면은 내세가 있기 때문에 그 내세 인간에게는 짐승과 달라서 그 코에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셨기 때문에 영혼이라는 것이 있다. 이 영혼이 내세에 어떻게 되느냐 하는 문제를 그것을 다루는 종교, 종교라고 저는 얘기를 안 합니다. 그것이지 기독교들은 어떤 윤리적이나 착하게 산다든지 어떤 그런 것이 아니다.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요한복음 십육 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성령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특별히 세 가지를 아주 강조해서 말씀하셨어요. 첫째는 의에 대해서, 두 번째에 대해서는 뭘 얘기하면 죄에 대해서, 네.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하십니다. 성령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는 주된 역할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기서 보면은 의라는 것이 뭐냐? 우리는 바른 의를 얘기죠. 의로운 사람이다. 그래서 뭐 누가 어, 누굴 위해서 대신 죽었으면 그 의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성경이 말하는 의는 내가 아버지께 가미요 그랬어요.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개념과 세상이 말하는 개념이 배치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의가 바르게 산다는 것은 이제 어려서부터 컴플렉스가 이제 그 착한 아이 컴플렉스로 그런 이제 몸부림을 쳤댔는데, 의가 뭐냐? 바르게 바르다는 것이 뭐냐? 아버지께 가는 거래요. 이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의롭게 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천국 가는 거예요. 콩나물 장사를 육십 년에서 몇십억을 기부한 것이 의로운 것이 아니고 그런 선한 행동이 의가 아니라 저, 그, 그 지금은 뭐 돌아가셨겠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서울에 그 농산물 시장에 가면은 개장로가 하나 있답니다. 예. 그 별명이 그렇대요. 장로라고 떠들면서도 행동을 엉망진창해서 그 농산물 사람들이 아이고 전 장로가 개장로에 개장로 그런데요. 그 사람이 의로운 거예요. 성경적으로는. 왜? 아버지께 갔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끼리 저 사람은 몇 점, 저 사람은 몇 점이니까 장로가 돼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하나 그랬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한경직 목사님도 죄인이고 우리도 죄인이고 저 살인자 했던 그 사람도 조세형 씨라고 아시죠? 대도. 지금도 별짓을 다 하고 돌아다니지만은 그 사람한테 돈 돌릴 수가 없어요. 왜? 우리 기준에서는 우리보다 못돼 먹었다고 해서 예수 믿는 거 욕실, 먹칠한다고 그러지만은 하나님 편에 봤을 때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의는 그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심판에 대하여 사람은 뭐냐면은 이미 세상이 심판을 받았대요. 예수 안 믿고. 그래서 죄, 오늘 말씀드릴 죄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죄 짓고 죄짓지 말고 살아야지 그러면서 저도 이제 예수 믿기 전에 술, 담배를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땀따락을 해가지고 술, 담배를 많이 쪄서 살았습니다. 아무리 술을 먹었어도 사람이 막 진짜 둘이 됐다 하나 됐다 막 길바닥이 울렁울렁하고 걸음도 못 걷고 그런 정도 먹었어도 늘 강박관념이 주정하지 말아야지. 바르게 살아야지. 그래서 술 먹고 실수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술 먹고 실수하는 사람들 그건 버르장머리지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그 몸부림을 치는 데 있어서 죄가 뭐냐 그랬더니 성경이 얘기하기를 죄라는 것은 나를 믿지 아니한 것이 죄예요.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도덕과 윤리는요, 파스칼의 말 맞다나 우랄 알타이 산맥을 넘어가면은 기준이 바뀌어요. 시대와 상황이 바뀝니다. 조선시대 때 죄가, 지금도 죄가 아닌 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어쨌든지 죄, 그 포괄적으로 이제 죄 문제를 기독교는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 윤리를 무조건 제껴놔서는 안 됩니다. 윤리보다 더 큰 것이 우리 기독교인이 가지고 있는 기독교 성경의 윤리예요. 그러면 이 죄 문제 제가 내려놓은 것이 뭐냐면은, 아무리 죄송합니다만 저도 남자니까 여자만 보면 눈이 이렇게 슬그머니 쫓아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는 하, 내가 목사가 돼가지고 눈이 돌아갔다는 동 혼자. 음. 그리고 꿈속에서 꿈꾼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미안해가지고 죄송스럽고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근데 보니까 오늘 여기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은 내 안에는 두 법이 있더라는 겁니다. 두 법이 있더래요. 근데 육신의 법이 있고 성령의 법이 있는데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그대로 살라고 하는데 이놈의 육신의 법이 죄의 법이 와가지고 나하고 싸우는데 이건 도저히 못 이긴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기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죄의 법에 싸워서 죄 유혹에 싸워서 이길 수 있었으면 예수님은 이 땅에 안 오십니다. 왜? 아니, 병 걸린 사람이 자기 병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의사가 못 들어와요? 그렇지 않습니까? 고치지 못하니까 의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죄의 법에서 싸워서 유혹에서 싸워서 이길 수 있고, 물론 이기셔야 합니다. 성령의 도움에 따라서 명령에 순종해서 이겨야 되겠지만은 못 이긴다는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십사 절의 결론이 뭐냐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래요. 원래 이 원어에 곤고라는 단어는 어디에다 써놨냐면은 그 로마에는 옛날부터 사람을 처형하는 사형법이 굉장히 많았다고 그래요. 십자가형도 있고 뭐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산 사람을 죽은 시체와 이렇게 같이 묶어놓는답니다. 그냥 이렇게 팔 하나 팔 하나 하는 게 아니라 등을 등대가지고 이렇게 여기에서 다 해서 밀착되게. 그러면 죽은 시체에서 이 세균이 나와가지고 산 사람이 한테 옮겨가지고 썩어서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끊어내면 살 수 있는데 살 수 없는 거예요. 곤고하다는 단어의 뜻이 그런 의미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죄의 유혹에서 분명히 이겨야 된다 그러면서 핑계가 뭐죠? 육신이 약하도다, 그죠? 마음은 원하되. 그러니까 이 곤고한 것은 절대 사도 바울의 결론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니까 뭔 얘기죠? 끝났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라 그러냐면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끝났잖아요. 근데 이십팔 절에는 갑자기 앞에 말과는 반대되는 개념으로 오히려 감사돼요. 그러면 감사되는 거는 자 보십시다. 내가 물에 빠져 죽었다, 죽게 생겼다, 이제 끝났다, 나는 죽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돼요? 모든 게 다 끝장난 거잖아요. 그런데 감사가 나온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죽어가는 것이 해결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무엇을 해결이 됐대요? 내가 싸워서 이겼대요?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감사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은요, 저는 갈등 중에 하나였던 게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만큼 말씀대로 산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특별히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요, 세리하고 이 바리새인하고 두 사람을 비교하는데 예수님이 바리새인이 한 말이 하나님, 나는 어려서부터 안식일을 어겨본 적이 없대. 죄송합니다만 저희 목사입니다만은 외국 나가서 주일날 예배 못 드리는 적도 많아요. 십일조요? 철저하게 해보질 못했어요. 음. 어떤 사람은 십 원짜리까지 해서 드리더만은 저는 그런 적이 뭐 가끔 십일조 띄어먹은 적도 고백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불의하지도 않았고 남의 걸 토색하지도 않았고 미워하지도 않고 얼마나 철저하게 살았는지 모른대요. 그런데 이렇게 사는 그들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만 보면은 너무 부러워합니다. 얼마나 말씀대로 철저하게 사는지 저 사람들까지만 뭐 이렇게 하면은 진짜 대단하다. 여러분의 만약 교회 목사님이 이 바리새인처럼 살았다 그러면은 아마 그 교회 교인뿐만이 아니라 나라 전체가 그분을 존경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얼마나 정죄하나 몰라요. 화 있을진저 독사의 자식들아 얘기를 해요. 여호수아에서 보면 여호수아가 죽으면서 유언을 하는데 장로들을 다 불러놓고 합니다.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그런 자리에서 뭐라 그러겠어요? 당연히 우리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뭐냐면 너희들은 못할걸? 성경의 아이러니가 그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었다고 하나님을 섬겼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너희는 나를 안 섬겼다는 거예요. 십일조 했다는데 도둑질했다는 거예요. 재물을 철저하게 정결하게 드렸는데 썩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 것 같아요? 그 답이 뭡니까? 그럼 우리가 말씀대로 안 살아도 됩니까? 살아야 합니다. 요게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것이 이거예요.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율적이라는 겁니다. 자기가 깨닫고 내가 도를 깨우쳐서 스스로 살았지만은 성경은 너희는 살지 못한다. 그러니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라는 겁니다. 순종과 복종의 의미라고 얘기를 할까요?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은혜 받았다고 가서 살지 마십시오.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하기 싫어도 하십시오. 복종을 하셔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이 하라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나됨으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 네. 내가 목사 된 것 스스로 선택했느냐? 내가 장로 된 것 선택했느냐? 아니에요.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타율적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세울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지식이 많고 지위가 높아졌어도 이건 아니에요. 저번에 와서 말씀드렸지만 벤허라는 영화에서 세상적으로 봤을 때 가장 웃대가리가 누구냐면 로마 황제입니다. 근데 그 영화에서는 그 황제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노예 출신의 벤허가 주인공이지. 여러분이 어떤 처지에 어떤 환경에 어떤 지위에 있더라도 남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주인공이에요. 왜? 하나님의 타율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 문제에 있어서 세상 거, 여러분은 오늘 주일 성수를 했다고 주일 성수 안 한 사람한테 정죄하지 마세요. 그거 여러분 연구 아니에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우리는 그 유혹에 싸워 이길 만한 힘이 없어요. 그렇게 내가 주일 성수 어디 오늘 가야 되는데도 안 가고 나와서 예배 드렸다 그래서 내가 으쓱하고 그걸 내세울 게 아니고, 이게 내가 못하는데도 누가 해주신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장 이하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정죄할 자가 없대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건졌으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무슨 얘기로 아주 쉽게 하십시다. 여기 물잔이 있습니다. 이걸 제가 이쪽에다 옮겨놨어요. 근데 누가 와서 이거 왜 여기 옮겼어요? 제가 옮겼는데요. 그럼 책임은 제가 져야 돼요. 제가 져야 돼요. 근데 황 장로님, 목사님 이거 좀 이쪽으로 해주실래요? 그러면 예, 그러면 했습니다. 누가 그래서 황 장로님이 알아서 했는데요. 그러면 누가 책임지죠? 네. 장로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런 예를 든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깨달아서 하면 책임은 누가 져야 돼요? 내가 져야 돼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어떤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리 텐붐이라는 여사가 있었는데, 네덜란드 여자인데 이 차 대전 때 유대인을 숨겨줬다는 명목으로 언니하고 둘이서 아우슈비츠에 이제 수감이 돼가지고 여자로서는 감당하지 못할 수모를 당하면서 그가 언니는 거기서 죽었어요. 그래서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네덜란드 돌아왔는데 기도 가운데 은혜 속에서 이제 치유를 받고 하나님의 소명이 독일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독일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이제 마지막에는 다 이렇게 허그를 하는데, 한 번은 어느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했는데 허그를 하는데 보니까 그 간수장이 오더라는 거예요. 자기 앞으로. 근데 머릿속이 복잡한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제가 이제 교회에서 칠십 먹은 어르신하고 중학, 고등학생하고 둘을 일으켜가지고 공산당 아냐고 물어봤더니 둘 다 공산당은 안 돼요. 근데 칠십 잡수신 어르신이 하는 거하고 여기 고등학생이 하는 거하고 같을까요? 달라요. 남에게 용서해라, 화해해라 말은 쉽습니다. 당사자가는 당사자한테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코리텐붐 여사가 그 간수장을 보고는 이걸 허그하고 오는데 그걸 껴안을 수가 없더래요. 그때 음성이 들리는데 용서하라, 사랑하라. 하나님, 저 인간만은 못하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계속 사랑하라, 용서하라 음성이 들리더래요. 근데 문득 깨닫는 게 명령이십니까? 하나님 명령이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하기 싫어도 하나님이 하라시니 하겠습니다. 그 순간에 그 원수를 끊어놨더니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쏟아부으셨다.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더니 용서할 마음을 안 쏟아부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기독교는 철저하게 타율적으로 사십시오. 하기 싫어도 깨닫지 못했을 때는 어쩐지 몰라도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고 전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떻게 하라고 성경에 말씀하시면은, 그래서 성경의 전체가 문장 구조가 무슨 체죠? 명령형입니다. 이웃을 사랑하십시오가 아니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면 좋겠다가 아니라 사랑하라, 명령형인 거예요. 그러니까 책임은 누가 지셔요? 하나님 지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를 세상을 이길 힘입니다. 물론 거기서는 코리텐붐 여사처럼 하늘문을 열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진짜 저 사람한테 제가 이제 교회를 목회를 하면서 처음에 목회 경험이 없으니까 목회 실패를 해가지고 교회가 분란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목사라 지도자라 각 교인들마다 집마다 다니면서 미안하다, 잘못했다, 한 번만 더 해보자. 이제 다 얘기를 하는데 지금 한방마을인데 한 집에 갔는데 남편은 안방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여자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나와서 꿇고 사과하고, 지금은 길대하게 들어선 그 자리가 옛날에는 공터였거든요. 거길 지나오는데 코스모스가 쫙 펴는데 우리 집사람이 목사님 힘드세요?
힘든 게 아니라 환장하겠더라고요. 성령이 지금 내 마음을 해서 진짜 신실하게 사과한 게 아니라 입 발린 소리로 사과하고 오면서 솔직히 제가 잘못한 거 없었어요. 솔직히 지금도. 교회 분란이라는 건요, 원인이 없는 결과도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물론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었겠지만 그때 얼마나 혼자 밤에, 지금 배수지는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 옛날에 배수지가 완전히 나기 전에는 제가 그 영남 아파트 백칠 동 오백삼 호에서 아파트 거실에서 밥상 놓고 개척을 했는데 배수지 올라가서 밤마다 목이 뜯겨가면서 얼마나 울면서 기도했는지 모르지만 그날 밤에 배수지에 올라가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내가 왜 이래야 됩니까? 근데도 뭐죠? 타율적으로. 여러분, 기독교인은 철저히 내가 없어져야 돼요. 나를 쳐서 복종시키십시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는 상전에게도 그렇게 하십시오. 그것이 옳습니다. 골로새서에 보면은 그 성경 구절이 그대로 나와요. 너의 상, 까, 애매히 까다롭게 구는 상전에게도 복종하라고 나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게 참 힘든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안 되시거든 금식까지 하십시오. 더 안 되거든 혈서라도 쓰십시오. 혀를 깨물고 이를 악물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뒤돌아오면서도 가슴을 치더라도 여러분이 먼저 무릎을 꿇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죄를 이기는 방법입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 자는 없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밖에 없어요.
아멘.
이 세상 끝날까지 살면서 아마 저 천국에 가면은 예수님이 여러분 안아주실 거예요.
아멘.
힘들었지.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도 모진 수모를 당하셨어요. 우리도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알아요. 때로는 원인 없는데 괜히 모함도 당하고, 제가 며칠 전에 아는 분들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이렇게 보냈습니다. 교회가 성도가 욕을 먹을 때는 멋지게 좀 욕도 먹고 욕도 먹어. 때로는 자기 잘못도 있지고 때로는 애매하지만 그래도 변명하거나 어떤 반항을 하지 말고 멋있게 욕 먹어라. 예수님 보세요. 침뱉음을 당하고 두들겨 맞고 십자가에 죽어도 무엇이었어요? 멋있게 살으셨어요. 이게 기독교입니다.
아멘.
이 사망의 몸에서 오직 성령의 법, 하나님 말씀 법대로 살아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내 안에 한 법이 늘 성령의 법과 싸우지만 나는 그것을 이길 수 없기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나를 쳐서 이 곤고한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 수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방법은 말씀에 복종하는 길이오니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깨닫게 해주신 대로 순종하여 이 세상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